자, 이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개조는 일단 라이딘 이엔 좀 개조해줬고요. 그 다음에 무기도 갓버드만 조금 개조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강화 파츠, 그 새로 생긴 바이오 센서 건담 마크투에 넣어주었고요. 네, 그 다음 뭐 없습니다. 돈 좀 아껴가지고 제타일에 줄까 싶어요. 자, 다음에 <clears throat> 방금 잡았잖아요. 방금 무페이랑 카토루. 유키사라소이 독방에서 나온 거야. 네, 폐를 끼친 것 같네요. 어이쿠, 난 그렇게 생각하잖아. 동료잖아. 야, 샤, 사라. 시노부. 앞으로 수중기대의 멤버로서 싸울 생각은 있겠지? 그건 태도로 증명하겠어. 그럼 됐어. 하지만 다음엔 진짜 쏠지도 몰라. 그때는 한 방에 보내줘. 그 편이 서로 편하니까. 이거야 원 두 사람 모두 솔직하지 못하다니까. <laughs> 뭘 솔직하지 못해. 사라는 지금도 마음이 딸랑딸랑한 상태인데. <laughs> 아, 고우지군 여기 있었구나. 사야카씨 무슨 일이야? 모처럼 일본에 돌아왔으니까 한 번쯤 광장의 연구소에 돌아가지 않을래? 어? 스크랜더 나오나? 어쩌면 하늘을 나는 기계수에 대한 대항책이 나왔을지도 모르고. 그렇군. 그럼 브라이트, 브라이트 씨에게 부탁해볼게. 시노부 여친 따로 없습니다. 네, 사라를 은근히 좋아하고 있, 있긴 한데 샤피로를 연인이었잖아. 샤피로랑 사라가. 그래가지고 예, 그냥 어쩌지도 저쩌지도 못하고 있는 그런 상태였다가 이제 서로 좋아하게 되긴 할 거예요 아마. 제가 알기론 그래요. 브라이트 씨 무슨 일이지? 실은 부탁이. 예, 마사토는 그 롤이 <laughs> 롤이 있습니다. <laughs> 잡아가 이 자식. <laughs> 로리콘 쉑. 뭐, 뭐야 저긴가. 장관님, 정체불명의 물체가 사가미만 방면에서 접근 중입니다. 물체의 목표 지점은 하코네입니다. 하, 하코네? 하코네 벨즈? <laughs> 아마 그곳에서 건조 중인 도시라고 생각됩니다. 숫자는 한 대입니다. 한 대. 그것도 목적지는 하코네인가? 그럼 놈이 드디어 나타났다는 건가? 그, 그렇습니다. 아마도. 당초 예정대로 케이스 엔젤의 제일 급 경계태세를 연합부대에게 발령해라. 그리고 동해지방을 중심으로 관동, 중부 전역에 특별 비상사태 선언을, 선언을 발령. 예, 장관님 대체 무슨 일입니까? 설마 극동지구가 계속 경계태세를 취했던 그 적이란 녀석이 나타난 건가요? 아, 아, 그러네. 이거 에바 맞네. 어. 그 적이 에바네. 그렇네요. 그렇다. 사도라고 불리는 인류의 적이 나타났다. 이 인류의 적? 브라이트 중령, 미안하지만 최악의 경우에는 론드벨 부대도 출격해야 할지도 모른다. 어, 잠시만요. 아, 아, 이건 명령이 떨어지면 출격한다가 숙련도 조건이네요. 숙련도는 난이도를 결정하는 거랑 이제 숨겨진 기체를 얻는데 조건이 있는데 대부분의 숙련도 조건이 높을수록 좋아요. 알파는. 그래가지고 좋은 기체를 얻으려면 숙련도를 높이는 게 좋고 알파 외전은 낮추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좋은 기체를 많이 얻어요. 되게 웃기죠. <laughs> 알파 외전은. 대신에 숙련도가 너무 낮으면은 그 진엔딩으로 못 갑니다. 알파 외전은.
명령을 받으면 출격한다. 알겠습니다. 아가마는 제일 종 전투 배치인 채로 대기하겠습니다. 네, 맞아요. 아래는 반대죠. 대부분이 다 숙련도가 높아야지 좋은 걸 받아요. 아래만 좀 특이하고. 이 음악도 되게 오랜만에 들어보네. <laughs> 목표는 제이 신 도쿄시를 향해 이동 중. 목표를 영상으로 확인, 주 모니터로 돌립니다. 십오 년 만이군. 그래, 틀림없다. 사도다. 올 곳이 왔군. 저건 인류에겐 피할 수 없는 시련이다. 그리고 사도의 재래는 에스티엠씨가 본격적으로 활동을 개시했다는 걸 증명한다니까. 모든 것의 끝이자 시작. 그걸 연출하는 건 놈들이 아니다. 그래. <laughs> 저거 안경 빛나는 거 묘하게 시강인데? 일단 우리 네르프는 사도를 전부 격퇴해야만 한다. 그래, 십오 년 전 사건의 수습도 해야 하니. 동해연합 연방군이 목표와 전투를 개시했습니다. 헛수고를. 영호기를 기동시킨다. 뭐? 영호기는 지난번 기동실험에서. 사령관님, 동결한 영호기의 발굴 작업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영호기의 즉시, 기, 즉시 기동은 어렵습니다. 베이크라이트의 제거에 있는 폭약을 사용해도 상관없다. 기동 준비를 서둘러라. 영호기를 기동해도 되겠나? 아직 지휘권이 연방군에서 우리에게 넘어오지 않았네. 오카 장관은 엔투지레를 내륙부에서 사용하지 않는다. 곧 지휘권은 우리 네르프에게 맡겨질 것이다. 영호기의 파일럿은 어떻게 할까요? 레이를 깨워주게. 쓸 수 있겠나? 죽은 건 아니다. 그리고 에, 예비가 도착할 때까지의 시간을 벌 수 있을 거다. <laughs> 예비. 지하들을 예비라고 그냥. <laughs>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카츠라기 대위는 뭐하고 있는 거지? 자기가 서드 칠드런을 데려간다고 했으면서. 목표는 건재, 현재도 제이 신도쿄시를 향해서 이동 중. 크, 한동대의 전력으로는 바로 묶을 수 없었나? 제사부터 제팔 대대의 소모율 칠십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총력전이다. 어떻게든 목표를 없애라. 틀렸습니다. 미사일도 폭격도 전혀 효과가 없습니다. 무, 무슨 놈이. 목표는 D구역에 침입하고 있습니다. 장관님, 이제 엔투지를 사용할 수밖에. 내륙에서 그 무기를 사용할 순 없어. 주변엔 도시가 있다. 하, 하지만 고야트 중령 미안해만 로드벨의 출격을 요청하겠네. 슈퍼로봇을 가진 자네들이라면 저 사도를 쓰러뜨리는 게 가능할지도 모른다. 알겠습니다. 그럼 사도에 대한 정보를. 우린 사도의 정체나 그 능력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있지 않다. 사도의 목적은 하코네에서 건설 중인 제이 신 도쿄시다. 그곳으로 가주게. 알겠습니다. 네르프 본부. 연방군의 소모율 구십 퍼센트를 넘겼습니다. 잔존부대는 퇴각을 개시한 것 같습니다. 목표 여전히 이동 중. 목표가 지온프루드 상부 도달까지 앞으로 오백 초. 아무래도 연방군은 포기한 것 같군. 그래, 이오티 병기를 사용해도 사도를 완전히 쓰러뜨릴 순 없다. 총원 제일 종 전투 배치, 대지 요격전 준비. 영호기 기동 소요시간은 육백이십 초입니다. 이 분이라 그때까지 요격 시스템이 버틸 수 있을까? 이, 이 분이요? 육백이십 초가 왜 이 분이죠? <laughs> 십 분 아닌가요? <laughs> 사도의 출현을 알면 평소에 감시자와 방관자가 온다. 잘 흘러간다면 그들이 시간을 벌어주겠지. 올 거라고 생각하나 반드시 나타난다. 사도와 에바를 확인하기 위해. 예, 그쵸. 십이 분 못하겠죠. 사도 제레죠, 이건. 어, 사도 제레?
사도 도래인가? 아닌가? 아, 습네? <laughs> 칠백이십 초인데 그러니까 이상하네요. 아무튼 내습인가요? 아, 그런가? 아, 레, 어, 레습? 음, 그럴 수도 있겠네. 한자를 잘 모르겠네요. 하필 이런 곳에서 잃어버리다니 곤란한데. 신지군을 빨리 찾지 않으면 지-, 작전에 지장이 생길 거야. 만나는 건 무리인가? 비상사태 선언이 나온 것 같고 어쩔 수 없이 쉘터로 가자. 아버지는 이제 와서 내게 무슨 용건이 있는 걸까? 몇 년 동안 나를 버려둔 주제. 윽. <laughs> 여기서 이제 그 짤방으로 돌던 그 녀석 나오죠. 아무도 나를 막을 수 없으셈 나오죠. <laughs> 아, 뭐야 저건. <laughs> 뭐야 이 양반은 또 저게 사도인가. 그리고 놈들에게 흥미를 가지고 있는 건 우리 비에프단뿐만이 아닌 것 같군. 여기서 일단 실험해볼까. 공명의 말대로 사도가 정말 인류의 적인지. 뭐야, 내가 움직여야 되네 이거? 심지어? <laughs> 아니 뭐야 이거. <laughs> 오잉? <laughs> 에이, 그 알긴 알았는데 좀 당황스럽네요. <laughs> 알긴 알았는데 좀 당황스럽네 이거 뭐야. <laughs> 예, 맞아. 사도랑 싸우죠. 뭐야 이거. 다시 봐도 충격적인 장면이구만 이거. <laughs> 어차피 근데 에이티필드를 못 뚫어요.
覚悟はいいな。行くぞ。
<laughs> 담배 피는 연출 좋네. 예, 에이티필드 못 뚫죠. 왜 충격인데 알저주는 이유이네요?
どこを 狙っている。
알저주가 뭐야? 어, 아무튼.
わしはここだ。
<laughs> 안녕하세요, 땡땡땡입니다. <laughs> 뭔가 강력한 배리어 같은 걸 가지고 있는 건가? 이, 이건 아니 이런 말도 안 되는 무슨 일이지? 맨몸으로 사도와 싸우는 자가 있습니다. 그럼 비논리적인 자연본거 아니야. 여, 영상으로 확인한 바로는 그렇게밖에. 이카리. 그래, 그런 게 가능한 건 놈들밖에 없다. 방관자 쪽이 먼저 나타난 건가? 마침 잘 됐군. 영옥의 발진까지 시간을 벌게 하지. <laughs> 시간을 벌게 하다니. 제삼 사도 사키엘. 샤키, 샤키엘인가? <laughs> 사키엘이 맞던가요? 아무튼. 이게 그, 저거, 초호기 박살낸 그 공격이겠네요. 광선이 방금 저거였으니까. 에이치피 회복 소도 있네. 자폭 부활 초군성. 아무도 나를 막을 수 없으셈.
이거 뭐 서로 못 때립니다. <laughs> 서로 못 때려요. 에이티필 크리티컬 나와도 못 때려요. 에이티필드는 참고로 사천까지의 데미지를 무효화합니다. 이제 무효화 경감 두 가지 배리어가 있는데요. 그 무효화는 이제 그 데미지가 일정 이상 무효화 말 그대로. 근데 그 이상 들어가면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사천까지 무효하면 사천일이 되면은 사천일 달아요, 데미지. 근데 이제 경감은 말 그대로 경감 다 줄여주는 거예요. 뭐 천 경감 이런다 그러면은 천 이하 데미지 줄여주고 천일부터 일 데미지가 들어오는 거예요.
覚悟はいい な。行くぞ。
경감이 보통은 좀 더 좋긴 하죠. 근데 뭐 사천까지 경감 이런 건 없고 보통은 천, 천오백이기 때문에 무효화도 뭐 나쁠 건 없습니다. 웬만한 공격은 먹히지도 않기 때문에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으셈.
愚か者め、このわしを誰だと思っておる。
아이고, 전투 데모로 해봐. <laughs> 잘못 눌러버렸어.
わしを倒したくは兄弟天皇でも連れてこい。
<laughs>
うん、こしゃくな。
에바 영호기 기동 준비 완료. 기동 개시. 엔트리 플러그 삽입. 플러그 고정 종료. 제일 차 접속 개시. 엔트리 플러그 주수. 주 전원 전 회로 접속. 주 전원 접속 완료. 기동용 시스템 작동 개시. 가동 전원 임계치까지 영 점 오, 영 점 이 돌파. 기동 시스템 제이 단계로 이동. 파일럿 접합이 들어갑니다. 전 회로 정상. 초기 컨택 이상 없음. 절대 경계선까지 앞으로 영 점 구, 영 점 칠, 영 점 오, 영 점 사, 영 점 삼. 지난번 기동 실험에서는 여기서 펄스가 역류해 폭주했다. 이번에 어떻게 될지. 에이텐 신경 접속 이상 없음. 싱크로율 오차 영 점 삼 퍼센트. 어떻게든 움직일 수 있는 상태구나. 지난번처럼 폭주만 안 하면 좋겠지만 전투가 가능할지. 쌍방향 회로 열립니다. 구속구 및 안전장치를 해제. 내부 전원 충전 완료. 외부 전원 콘센트 이상 없음. 에바 영호기 사출구로. 십일 번 게이트 스탠바이. 진로 clear all green. 발진 준비 완료. 에바 영호기 발진. 적의 사도를 쓰러뜨리기 위한 병기 에반게리온이라는 녀석인가. 그럼 이쪽도 네르프의 정보를 모아볼까. 이런 때가 아니오. 놈도 움직이지 않으니까. 레이 준비됐지? 네. 최종 안전장치 해제. 에반게리온 영호기 lift off. 저, 저 노란색 로봇은. 미안, 기다렸지. 카츠라기씨. 됐으니까 어서 이쪽으로 와. 아, 예. 이게 무슨 이카리 사령관은 에바 영호기를 기동시킨 건가? 레이는 제대로 전투가 가능한 상태가 아닐 텐데. 게다가 지난번처럼 폭주할 가능성도 있는데.
자, 커넥트. 요 에바는 요 커넥트라는 거 그, 그 뭔 케이블이냐, 아무튼 뭔 유사한 케이블 달고 다녀서 커넥트라는 곳 주변에서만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로율은 그냥 그 저 뭐야 전투력에 관련된 거예요. 싱크로율이 높을수록 전투력이 올라가고 낮을수록 전투력이 떨어집니다. <laughs> 레이 정신 커맨드에 당연하다는 듯이 자폭 있는 거 봐. <laughs> 예, 자폭, 에이티 필드, 팔레트 라이플, 에바 전용 권총, 격투. 예, 절단이 있죠. 절단을 하면은 자유롭게 움직여지는데 대신에 그 이제 <coughs> 케이블이 연결돼 있으면요, 그 이엔을 매턴 회복할 수 있어요. 그 꽉 차게 회복할 수 있는데, 예, 에너지 절단을 하면은 그 회복 능력이 없어집니다. 케이블을 끄는 거기 때문에. 컨셉은 잘 살렸죠. 예, 뭐 F부터 나오긴 했지만. 예, 근데 나데시코가 훨씬 좋죠. 왜냐면 나데시코는 연결이 아니라서.
回避成功。
아니다, 뭐 그 대신에 나데시코는 연결을 아예 끊을 수도 없긴 하지.
目標確認。
뭐 나가면 되지만.
攻撃に移ります。
예, 둘 다 뭐 에이티피로 막혀가지고 데미지 안 들어와요, 이거. <laughs> 싸우는 의미가 없습니다, 아예. 그냥 이벤트 맵인 것 같아, 이거. 이제 와서 연방군의 원군인가? 어디 부대지? 대주 중입니다. 파면됐습니다. 연방군 극동지부 소속 제십삼 독립 외부부대 론도벨 부대입니다. 호 얼마 전 결성된 특기의 혼합부대인가? 조금 기대할 수 있겠군. 저 특기라는 게 슈퍼로봇이에요? 그래, 다음 작전까지의 시간 벌이는 되겠지. 저게 사도인가? 괴수랑 닮았지만 기계 같진 않은데. 둘 중에 하나를 고른다면 생물에 가까워 보여. 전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적이야. 그리고 이 감각, 뭔가를 원하고 있어. 그런 건 있을 수 없어. 저런 괴물에게 의지가 있을 리가 없어. 그리고 저 노란 건 로봇인가? 인간처럼 보이는데. 화이트 함장님, 특무기관 네르프의 이카리 사령관으로부터 통신이 들어왔습니다. 특무기관 네르프. 그렇다. 사교 요격을 목적으로 하는 연방정부 직속의 특무기관이다. 사도 요격, 도대체 사도는 정체가 뭡니까? 그것에 대답할 필요는 없다. 너희는 사도를 쓰러뜨릴 수 없다. 당장 물러나라. 통신이 끊어졌습니다. 뭐야 저 아저씨, 기분 나쁘게. 어떻게 하지 브라이트? 노란 로봇, 저 노란 로봇만으로 사도를 쓰러뜨리겠다는 건가? 여기서 우리가 타격하고 만약 저 노란 녀석이 사도를 쓰러뜨리지 못하면 어떻게 하려는 거지? 어쩔 수 없지. 전기, 각, 출격, 사도라고 불린 물체를 공격해라. 자, 이거는 뭐 그 슈퍼기 아니면은 데미지 일도 안 들어가요, 정말. <laughs> 그래서 보낼 이유가 없습니다. 다른 애들 그냥 그 저 뭐야 회복 기체만 보내주면 돼요. 아, 이제 없죠. 네, 없죠. 그론가스트 이십도 지금은 데미지 안 들어갈 거예요. 너무 약해서.
에바전형 권총도 한번 봐야지. 어차피 잘 안 볼 거라. <clears throat>
そこ。
진짜 권총 모양인데? 얘는 딱 에이티필드 뚫리면 죽게 돼 있네요. 에이치피 사천.
無駄よ。
<coughs> 이건 헛수고보다는 소용없어로 번역하는 게 좀 더 좋았긴 했겠다. 뭐 번역에 대해 불만 없습니다만. 예, 뭐 그럴 거면 네가 하지 그랬어 이런 말을 받, 그, 들을 수 있기 때문에 <laughs> 번역에 불만은 하나도 없긴 해요. 근데 뉘앙스가 그렇단 거죠. 실제로 번역에 제가 참여를 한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그냥 감사히 하면 됩니다. <laughs> 게임을. 와, 한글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laughs> 자, 라이딘이 기합이 없죠. 그러면은 어? 근데 백이십이네? 오케이. 얘는 기합을 써줘야지 될 거고, 어, 얘도 백이십이네? 어. 오케이. 뭐 이러면은 그냥 가서 저 패면 되죠. 얘도 십만 더 올리면 초전자 스핀 되고. 이게 뭐 별거 없네요. 아, 잠깐만. 아, 이거 좀 실수했네? 이쪽으로 갔어야 됐네요. 아, 실수했다. 왜냐면은 육 턴에 그냥 이벤트로 다 끝난대. 그래가지고 굳이 사도를 안 잡고 일로 가서 적들을 잡을 수 있었네요. 아이고, 아깝다. 아직 여유 있으니까 가볼까? 지금 몇 턴이지? 얘 근데 기력 올리면 터질 수도 있는데? <laughs> 괜히 공격하고 있나? 카츠라기 씨, 저 괴물은 뭐예요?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미사토면 돼. 그건 그렇고 이런 상황인데도 꽤 침착한데. 그런가요? 저건 사도라고 불리는 인류의 적이야. 사도? 인류의 적? 설명은 나중에. 지금 네르프 본부로 가는 게 먼저야. 네르프? 그래, 연방, 저, 연방 정부 속의 비공개 조직. 난 거기에 소속돼 있어. 아버지가 있는 곳이죠. 뭐 그렇지. 아버지가 하는 일 알고 있어. 인류를 지키는 중요한 일이라고 선생님에게 들었어요. 지금부터 아버지에게 가는 건가요? 그래, 그렇게 되겠지. 제가 뭔가를 하는 건가요? 그렇겠죠. 그렇겠네요. 어, 볼 일도 없는데 아버지가 편지를 보낼 리가 없겠죠. 그리고 아버지와 만나도 어색하기만 하니까요. 그래, 아버지가 거북한 거구나. 나랑 똑같네. 네? 자, 가자. 레이가 시간을 벌어주는 사이에. 레이, 부탁해. 조금만 더 힘내줘. 지금 오 턴이네? 어, 이게 오 턴이면 그냥 바로 끝난 거 아니야? 아닌가? 일단 가봅시다. 저 산 쪽에서 저기 나온다고 해요. 이거 최대한 공격 안 할게요, 그냥. 아니면 땡겨주던가.
<laughs> 좀 아쉽네. 한두 대라도 먹는 게 좋은데 여기 완전 이벤트 맵이라. <laughs> 얘는 못 먹잖아. 근데 라이디는 그 저걸 반응해가지고 기력이 오른 거는 이야기했는데 나머지는 왜 기력이 오르지? <clears throat> 못 잡겠다? 아, <laughs> 그쵸. 못 잡겠다. 호, 감시자가 나타난 건가? 물론이지. 그들이 이 기회를 놓칠 리가 없다. 나도 괜찮은 건가? 문제없다. 에어로게이터의 기체를 확인했습니다. 뭐라고 어째서 에어로게이터가 여기에? 이쪽을 공격해올 기미는 없어 보입니다. 이 싸움을 관찰하고 있는 건가? 에어로게이터를 신경 쓸 여유는 없어. 사도의 공격을 집중시킨다. 네, 안 오죠. 이게 얘네들이 여기서 나오고 바로 다음 턴에 없어진대요. 그래가지고 <laughs> 사령관님, 카츠라기 대위로부터 연락이 왔습니다. 서드 칠드런을 확보하는데 성공한 것 같습니다. 그런가? 무슨 일이지? 저 로봇 상태가 이상한데. 파일럿 맥박, 혈압 동시에 저하, 에이텐 신경 싱크로치 오 퍼센트, 가슴 봉합부에서 출혈. 뭐야 이 느낌은. 가슴이 두근거려. 펄스 역류. 제어신경 단선, 싱크로그래프 반전되어 갑니다. 회로 차단, 역류를 막아. 안됩니다. 신호가 수신되지 않습니다. 영호기 제어 불가능. 뭐, 뭐야 저 로봇 괴로워하고 있어. 역시 무리였나. 영호기의 전원을 내려라. 루트 일칠일도 고속 회수해라. 라저, 에바 영호기를 회수합니다. 뭐, 뭐야 밑으로 내려가 버렸어 저 로봇. 신경 쓰지 마라. 지금 저 사도를 쓰러뜨리는 게 먼저다. 예, 그쵸. 바로 사라져버려서 어차피 저, 잡지는 못하겠네. 감시자도 없어진 것 같군. 어떻게 하지 이카리. 문제없다. 또 한 사람의 예비가 도착했다. <laughs> 예비. 나머지는 론드벨 부대의 활약을 기대해보지. <laughs> 예비. 사람을 예비라고 부르지 말라고 이놈아. <laughs> 정신 나간 녀석아 이거. 어차피 단 한 대도 못 먹네요. 적턴에 나오고 아몬턴에 사라지니까. 음. 그럼 실수가 아니었구만. 예비. 뭐 사천이야 필살기들 쓰면은 뚫리겠죠. 아 근데 이거 저거지. 그럼 게타는 필요가 없겠다. 게타 강제 출격이었긴 했는데 어차피 못 뚫겠네요. 대설사는 뚫을 수 있을 것 같긴 하고, 대설사는 삼천이니까 모계주 삼천이면 뚫을 수 있겠죠. 어, 어차피 육지도 A라. 네, 맞죠. 가봐야지 알겠긴 하지만 <clears throat> 자, 보자. 조합해주겠습니다, 이제. 일단 대설사한테 맞아봐. 뚫리나 안 뚫리나. 어, 에이피 뚫리죠. 네, 뚫리면은 그냥 데미지 백 퍼센트 들어가가지고 별로 안 어렵습니다. 가지고 니가 에이티 필드 없으면 뭘 할 수 있는데? 이왕이면 레벨 낮은 애로 죽여야겠다. 보고 레벨 스물세 있네. 마징가가 제일 낫네요. 구천이나 달진 않겠지? 아무리 그래도 초전자 스핀 육천. 오케이, 이러면 터졌죠. 경험치나 내놔라 이놈아. 돈은 안 줄 것 같은데 왠지 이거 사도는 얘네들로 죽일 수 없는 게 맞죠? 네, 뚫렸으면 사천 넘게 다니까 죽었지. 슝. 어, 돈도 주네? 고마워. <laughs> 이러. 해치웠다. 잠깐, 상태가 이상해. 뭐, 뭐라고? 마, 말도 안 돼. 분명 쓰러뜨렸을 텐데. 괴, 괴물 자식. 재생한 건가? 예상대로 자가수복한 건가? 그렇지 않으면 단독 병기로서 쓸모가 없지. 기능 증폭을 하고 있을 기-, 가능성도 있겠군. 그리고 우리에 대한 지혜도 갖췄을 테지. 제 침공은 시간 문제로군. 사령관님, 론드베 부대에서 통신이 왔습니다. 여기서 퇴각해라 정도만 전해라. 라저. 에이, 이거 이벤트 매주 완전 이벤트 맵이네 진짜. <clears throat> 목표 변화 없습니다. 현재 요격 시스템 가동률 칠 점 오 퍼센트. 연방 부대는 론드베를 제외하고 모두 철수한 모양입니다. 연방도 포기했나. 영호기 회수 완료. 파일럿은 중상, 내장 손상이 큽니다. 그리고 영호기는 기동불능. 어떻게 하지 이카리. 시간 충분히 벌었다. 초호기를 기동시킨다. 초호기를? 더 이상 파일럿이 없네. 문제없다. 방금 또 한 명의 예비가 도착했다. 후유측기 부탁하지. 삼 년 만인가. 부사령관님, 목표가 이동을 개시했습니다. 초호기의 출격에 대비해서 총원 제일 종 전투 배치를 유지. 대지 요격전 준비. 사도가 움직입니다. 네르프에서의 응답은 이곳에서 퇴각하라는 연락이 있었습니다. 퇴각하라라고. 사도가 다시 공격을 개시할지도 모르... 어, 죄송합니다. <laughs> 모르는데 어째서 그런 짓을. 대체 네르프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거지? 어, 예, 끝났네 그냥? 뭐야, 진짜 완전 이벤트 맵이었네? 자, 일단 녹화 끊었다가 이어서 하도록 합시다.